청탁금지라고 그렇게 공지했는데 옛날하고 다르다니까 기도도 하지 말고 기다리지도 말라구 너무 모르 척할 수 없어서 한동안 첫선을 좀 내려보냈었지 근데. 인간하고사랑에빠지질 않나. 오, 히안되겠어 이젠, 갈릴레오를 고려가야겠다 누구에게 천사를 시킬까그에게 지키는 지키 지키는 는지는 지키는 지키는 지키가 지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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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가족에서 천사로서 문구를 입고 인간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나도다그간들을 좋아하다니 그만지집처척 그, 그 귀여우면 다야 귀여운면 다니 프디프디 침투의 신 프렌디 세상 모든 강아지여 자기가 천사였다 그래 그래 예측했이지만이 세상의 모든 장미꽃들 장미꽃의 정체가 사실은 천사였던 것이었던 것이었나 근데 원래부터 너무너무 아름다워 천사로서 본구들이꼭 인간의 사랑까지 한이리한 거야 나보다 장미꽃을 사랑하다니 프지디 Freddy, f r e 의신 f r e 세상 모든 정이 들어. 딱한세 시간만 완벽하고 시들어버려라. <laughs> 지아가는 찾아는 천사, 이 세상의 모든 고양이 탐정이에서 기지개 펴는 졸리우찬 사이 품가슴털가슴 바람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